큰일 났어. 일주일 전에 들어온 부사수가 너무 예뻐. 나는 하루 종일 차 타고 돌아다니면서 매장 관리하는 게 주 업무란 말이야. 하루 종일 좁은 차 안에서 둘이 붙어있고 밥도 매일 둘이서만 같이 먹어야 하는데 난 이렇게 예쁜 여자 처음 봐서 옆에 있으니까 숨을 쉴 수가 없었어. 심장은 어찌나 쿵쾅대는지 사람이 하루 종일 이렇게 심장이 뛰어도 되나 걱정이 되더라니까 병원 갈 뻔했어 진짜. 집에 가도 그 여자 생각만 나고 잠도 안 오고 밥을 안 먹어도 배가 안 고파. 이러다 큰일 날 것 같아서 결심하고 말했어. 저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어떻게 이렇게 예쁜데 그런 일이. 그럼 혹시 제가 남자친구 해도 될까요? 나는 얼굴이 새빨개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. 그런데
세 살짜리 아기 엄마도 괜찮으면 한번 만나보실래요?
라고 하는 거야. 요동치던 심장이 싸 하고 식어버렸어. 아, 애기 엄마셨구나. 나는 예상치 못한 전개에 충격을 먹었어. 그런데 다음날 그녀가 출근을 안 하는 거야? 이럴 수가. 그 여자 부서를 옮겼대. 내가 너무 상처를 준 걸까? 며칠 깊이 생각해보니까 저 여자의 아기라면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. 그녀에게 고백하려고 옆 부서로 찾아갔는데 거기 부장님이 날 부르는 거야.
자꾸 이러면 경찰에 신고할 수밖에 없네.
네, 그게 무슨 말이죠? 알고 보니 그녀가
저 부서 좀 옮겨주세요. 사수가 하루 종일 저를 훑어봐요. 밥 먹을 때 느끼하게 자꾸 봐요. 체할 것 같아요. 일은 안 하고 매일 개인적인 것만 물어봐요. 어제는 남자친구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저 부서 안 옮겨주면 퇴사하겠습니다.
나는 회사에서 스토커로 소문이 났어. 내가 잘못한거야? 세상이 이상한거야? 댓글로 의견 좀 남겨줘.